이승만 박사님께서 건국하신 이 대한민국을 위해, 이승만 박사님을 위해 만세 삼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대한민국 만세!
이승만 박사님 같은 경우는 오늘날 대한민국 건국을 위해서 일평생을 헌신하시고 오늘날 대한민국 부국강병의 기틀을 닦으신 분인데, 이런 분을 전범 히틀러에 비유를 하고 일왕 히로히토에 비유한다는 얘기는 우리 대한민국 정통성 자체를 부정하는 일이요, 이승만 박사님의 명예를 크게 훼손하는 것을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렇게 막말하고 우리 이 박사님의 명예를 훼손하는 이거를 용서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이인수 박사님께서는 저희가 하는 의도를 저희 시민단체에서 할 테니까 우리에게 위임을 해주십시오. 그러게 되면 이것이 성사될 수 있습니다. 허락해 주시고 협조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아예 이 세상에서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나라라고 생각하는 놈들이 바로 정청래가 속해 있는 저런 놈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이승만 대통령 건국 기념일도 없습니다. 건국 기념일도 없고 이 나라를 부정하는 저 무리들한테는 꼭 반대를 해주시다 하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승만 박사님을 명예훼손하고 모욕하는 이런 막말 정치꾼을 용서하시지 마시고 즉각 고소해 주셔야만 그것이 이승만 박사님의 자식된 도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이 위대하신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자취가 담긴 이 화장을 방문한 것을 말할 수 없는 안타까움을 호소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미 잘 아시겠지만 새정치민주연합의 서울 마포구 을 청정래 의원이 분별없는 막장막말로 이승만 대통령님을 모독하였습니다. 새민련 문재인 대표가 지난달 10일 이승만 박정희 두 분 전 대통령 모욕을 참배한 것을 두고서 청정래 말하는 인간은 독일이 유대인의 학살을 사과했다고 해서 유대인이 히틀러 묘소를 참배할 수 있겠느냐고 황당하고 패륜적인 입을 노력했습니다. 이 건국 대통령의 성스러운 유적 앞에서 두 분께 동참을 읍소합니다. 저희의 간절한 호소와 진정에 귀 기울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